어머, 진짜 건물 지붕에 하얀 감자 있다 저거. 아, 나 저런 거 처음 보네. 저 뭐지? 어? 오, 씨발 없어졌네. 아, 씨, 뭐지 이거? 아, 골치 아프네 이거. 예, 안녕하세요. 제가 6개월 동안 공을 들인 한 건물에 왔는데요. 이 풀숲이 엄청 많이 자랐네요. 여름이라고 많이 자란 것 같은데? 어머, 차 지나간다. 일단 대나무 숲에 쌓여있네요, 여기. 어, 뱀 나오겠는데? 어? 오, 씨발. 어, 장난 아니다. 뱀 있는 건 아니지? 어, 씨, 길이 없어. 야, 씨, 뭐 있을 것 같은데? 와, 씨, 뭐 불이 좀 잘 어? 어머머머, 씨발, 뭐. 아, 골치 아프네, 이거. 번지수가 나온다, 번지수. 어, 씨발, 뭐고, 이거. 씨, 오랜만에 보면 무섭다, 이거. 뭐 있는 거야, 이거? 이 씨발, 계단도 없네, 이거. 이놈의 죽어서. 깨끗하네. 어, 뭐고?
씨발, 뭐 있겠는데. 어, 이거 계단이 없어. 아, 이 귀신 보고 놀래가지고 이거 미끄러져가지고 뇌진탕 걸릴 딱 각인데. 이 버프가 심한 거 보니까 뇌진탕 걸리겠는데 이거. 오, 씨발, 좋다. 어, 저거자마자 이카네. 아, 그 무당 아줌마 씨. 이리 샌들을 갖다가 씨 내보고 들어가라 먹자 그래. 골치 아프네 이거. 아, 뭔가 엄청 센데? 아, 골치 아프네 이거. 아, 씨발, 안 된다. 아, 골치 아프네 이거. 안테나 안 터지네. 욕장 들어갈 수 있지 그러면? 오늘 비가 와가지고 허락 안 해주나? 골치 아프네. 그냥 쑥 들어가 볼까? 골치 아프네 이거 진짜 이거. 왜 이리 심장이 벌렁벌렁거리지? 들어가 되겠습니까? 들어가 되겠습니까? 안 된다고요? 안 되나요? 왜 자꾸 따라와? 아, 씨발 좀 가라. 아, 좀 가라. 방폭 되겠다. 좀 옆으로 가요. 옆으로 좀 가요, 씨발. 방폭 되겠다. 왜 자꾸 따라와요? 오늘 뭔 날이에요? 한 번만 들어갈게요. 좀 들어가게 해줘요.
Xbox. Gaming. FM.
들어가 되나요? 들어가 될까요? 왜? 아니, 한 번만 들어갈게요. 한 번만 들어갈게요. 오케이? 들어가세요? 방폭시키지 마요. 방폭시키면 안 돼요? 오케이, 들어갑시다. 오케이. 아, 저 허연 얼굴은 뭐고? 형님, 저 허연 얼굴은 뭔가요? 아, 골치 아픈데 이거 오늘? 들어보자, 들어보자. 씨. 허락해주세요. 한 번만 들어갈게요. 방폭시키지 말아주세요. 혹시 계시나요? 방해하지 말아주세요. 한 번만 보고 갈게요. 부탁 좀 드리겠습니다. 들어가도 될까요? 어, 씨, 내 카드만 방폭을 안 시키나, 이제? 어? 방폭을 안 시켜 신기하지 않나, 이거? 형님들. 이거 신기하지 않아요? 허락을 맡으니까. No 허락인데? 아, 골치 아프네, 이거. 이 문에서 시간 다 보내네, 이거. 이거 너무 센데?
들어가도 될까요? 혹시 들어가도 될까요? 옛날에 세종실록에 무슨 나라 임금이 들어갈 수 있다 하면 나무가 까닥까닥 움직인다 하던데 들어가도 될까요? 대답이 없어. 씨발, 들어가보자. 들어가보자. 제가 뭐 보셨어요, 집안에? 뭐 새까만 거 있었는데? 어? 아까 퍼퍼 때문에 못 봤나? 방 안에 새까만 거 있는 거 못 봤어요? 못 봤다고? 나만 봤나? 제가 6개월 전에 연애운을 좀 보려고 우리 동네 옆에 폐가 옆에 보면은 점집이 하나 있어요. 그 점집에 할머니가 눈이 하나 없어. 있긴 있는데 눈이 백색이야, 백색. 그 백색 눈을 가진 무당 아줌마께서 6개월 뒤에 여기 가보라는 거예요. 그날 비가 부슬부슬 올 테니까 만만의 준비를 하고 한번 들어가 보라고, 그렇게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. 때마침 그날이 내일인데 오늘 마차 땡겨 왔거든요. 내일은 시간이 안 될 것 같아갖고. 오, 웬걸? 야, 오자마자 막 방폭을 지금 막 수없이 시키네요. 여기에 단 한 번도 방폭이 될 위치가 아닌 것 같은데? 왜 자꾸 방폭을 시키지? 일단 문지방 앞에 올라왔습니다.